약간, 약간 요즘 완전 무기력증이 왔어.
무기력증? 왜?
그냥 지금 좀 계속 누워만 있고 싶고 쉬고 싶고 약간.
어, 아이, 그거 임신했는데 당연하지. 무기력증이 아니야, 그거는. 원래 이맘때가 제일 그렇대잖아. 계속 시도 때도 없이 졸리고. 그래서 회사 다니는 임산부들이 되게 힘들대, 이 시기 때. 왜냐면은 임신한 거 티도 안 나는데 우리가 길 막았나 보다. 네, 막 사람 몸은 엄청 피곤하고. 뭔 말인지 알지?
응.
사월아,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사월아! 아, 진짜.
네 시까지 병원 가야 돼, 목요일에.
어? 네 시까지?
응.
어. 사월?
아, 위치 언제 나와? 위치가 열심히 기다리고 있다.
우리 아이는 어떤 성향을 지닌 아이가 나올까? 얌전한 애일까? 까탈스러운 애일까?
나는 좀 묻어난 애기일 것 같은데?
근데 오,
원래 엄마가 까탈스러우면 좀 애는 좀 묻어내.
아, 그래? 오빠가 어렸을 때 진짜 묻어냈대.
나도 묻어냈어.
그래? 아, 맞다.
난 잠만 자 모르는 거 아닐까?
그런
착한 게 아니라. <laughs>
왜 짖을 땐가 유치원 다닐 때 많이 짖었잖아.
맞아. 귀엽게 생겼어. 아니야.
뭐?